고맙습니다. 올라와 주시고요. 오늘의 수훈 선수는 최재훈, 최재훈, 최재훈. 야, 함께 불러요. 더 크게. 자, 우리 최재훈 선수입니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승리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 처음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오늘 경기에서 첫 홈런에 2루타 2개, 싹쓸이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경기 전에 혹시 특별히 타격감이 좋았나요?
우선 타격 들어갔을 때 공이 엄청 크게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 처음으로 보여갖고 이제 계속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렇다면 첫 홈런 그때 상황 다시 한 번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우선 홈런 치려고 친 게 아니고, 근데 홈런이 너무 늦게 나왔어요. 네, 빨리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손맛이 너무 좋아서 내일도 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 물론 늦게 나왔지만 그래도 개인적인 홈런 개수가 있나요? 목표 몇 개 정도 예상하십니까?
저도 30개 치고 싶은데
30개!
최대한 쳐보겠습니다.
최대한 쳐본다고 하니까요. 팬 여러분들도 열정적인 응원 좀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최재훈 선수 단상 인터뷰가 처음이에요. 네, 기분이 어떤가요?
너무 떨립니다. 팬분들 너무 앞에서 이렇게 인터뷰하니까 기쁘고 좀 설렙니다. 네.
네, 기쁘고 설렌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독수리 발톱 세레머니 있잖아요. 네, 알기로는 최재훈 선수가 직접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우리 독수리 발톱 세레머니의 창시자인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이것이 원조다. 네, 팬 여러분들 지금 카메라, 예, 사진 많이 찍고 계실 거예요. 우리 독수리 발톱 세레머니의 원조, 최재훈의 원조 세레머니. 하나, 둘, 셋! 자, 굉장히 바쁘게 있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 그 독수리 발톱 세리머니를 선수들도 따라하고 팬 여러분들도 다 같이 따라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어떤 기분이 드세요?
만들기 전에 저희 한화 이글스가 지금 발톱을 내밀지 않았더라고요. 네. 이제 발톱을 내밀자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독수리 발톱 계속 내밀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경기에서 커리어 최다 한 경기 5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혹시 뭐 예전에 비해서 따로 뭐 준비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특별하게 뭐 바뀐 점이 있나요?
바뀐 점이요? 바뀐 점은 없고 팬분들이 계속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다 팬 여러분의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우리 최재훈 선수고요. 아, 우리 이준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들 이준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둘째?
둘째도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자랑 좀 해주세요.
우선 이준이가 지금 야구장에 와서 시구하고 싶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예. 불러주신다면 시구 한번 하겠습니다. 예.
네, 팬 여러분들 어떻게 이준이 시구 괜찮을까요? 되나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다면 네, 조만간 시구를 하게 될 이준이에게 카메라를 보면서 영상 편지 좀 부탁드릴게요.
이준아, 긴장하지 말고 시구 잘하고 커서 아빠처럼 야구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사랑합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네, 질문 좀 해주세요.
선수님 요즘 그 주요 부위를 공에 타격을 많이 네, 그 혹시 그쪽 근황이 좀 궁금합니다.
잠시만요.
자, 좀 괜찮으신 건지, 네, 팬으로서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괜찮으신가요?
너무 세게 맞아갖고 아직도 좀 아픕니다.
자, 앞으로 부상 조심하라고 다시 한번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혹시 또 다른 질문 있나요?
아니요, 선수님 오랫동안 네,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이제부터 오늘 계기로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팬분들이 웃을 수 있게 야구장에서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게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셀카 타임이고요. 자, 제자리에 계세요. 가운데 한번 찍고요. 왼쪽도 찍고 오른쪽도 찍을 테니까 네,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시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일단은 가운데 부탁드릴게요. 가운데 최대한 많은 분들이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네, 승리의 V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우리 독수리 발톱 세레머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최재훈 화이팅! 좋아요. 이제 왼쪽 갑니다. 왼쪽. 우리 왼쪽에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왼쪽에 계신 분들 갈게요. 승리의 V! 좋아요. 독수리 발톱 하나 둘 셋. 최재훈 화이팅! 최재훈! 좋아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 갑니다. 네, 오른쪽. 자, 갈게요. 자, 승리의 V! V! 독수리 발톱! 마지막 최재훈 화이팅! 하나 둘 셋. 최재훈! 화이팅! 감사하고요. 자, 자, 하나 둘 셋. 최재훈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릴게요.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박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최재훈 화이팅 해주세요. 최재훈 화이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최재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분위기 그대로 내일 모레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화이글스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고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홈 경기 내일입니다.